사령관님, 우리 위치가 발각되었습니다. 두 시간 전 대규모 연합기동 타격대가 안티가 프라임에 도착하여 우리 방어선 내에 기지를 구축했습니다. 아큐트러스 맹스크가 회견을 요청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신가. 다들 연합의 기동 타격대를 걱정하고 있다는 건 알지만 당장 논의해야 하는 중대 사안이 있다네. 우리가 확보한 데이터 디스크에는 무기 설계도가 들어있지 않았다네. 케리건 중위가 설명할 걸세.
연합에서 초능력을 지닌 인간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고스트를 양성하고 있다는 건 알고 있겠죠. 그런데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자들이 저그가 고스트의 초능력 파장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걸 발견했어요.
저그가 당신을 만나러 몰려왔다는 얘긴가? <laughs> 점점 재밌어지는데.
시끄러워요. 연합은 고스트와 저그와 관련해 비밀 연구를 많이 진행하고 있어요. 우리가 훔친 건 그 퍼즐에서 작지만 중요한 부분인 행성 간 사이오닉파 방출기의 설계도예요. 이 방출기는 고스트의 것과 비슷하지만 강도가 훨씬 강한 신경 신호를 방출하죠. 심지어 다른 행성계로도 신호를 전달할 수 있고요.
연합은 이 사이오닉 방출기로 저그를 꿰어 격리시설로 끌어들인 걸세. 자네의 거주지 마사라도 그런 곳 중 하나였지.
그게 무슨 말이죠?
저그는 연합에서 개발한 비밀 병기라는 말일세. 자네들은 모두 연합이 실시한 무기 실험의 대상이었던 거지. 한 세대 전 코랄을 핵무기로 파괴해서 점령한 것과 똑같이 저그를 이용해서 적을 제거하려는 속셈이네. 유일한 차이는 이번에는 아무도 반발하지 않을 거란 점이지. 외계 생명체를 끌어들인 게 놈들이라고 누가 의심이나 하겠나. 오히려 갑자기 나타나서 저그를 처치한 영웅으로 칭송할 걸세. 이제 연합이 범죄 행위의 대가를 치를 때가 됐네. 방법은 내가 잘 알지. 케리건 중위가 연합기지에 방출기를 설치할 걸세. 사령관, 자네는 중위에게 호위를 붙여주게. 저그가 도착하면 연합의 봉쇄선을 뚫어줄 테니 그 틈을 타 탈출하면 되네. 이제 움직이지.
전 아직도 이 일이 내키지 않습니다, 아큐트러스님. 저그에게 당해도 싼 사람은 없다고 생각해요.
자네가 이번 일에 감정이입을 한다는 건 알겠지만 과거에 얽매여 판단을 그르쳐서는 안 되네. 명령을 수행하게 중위.
알겠습니다.
바로 시행하겠습니다.
미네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습니다. 사령
공격받고 있습니다. 에너지 미네랄이
시죠. 에스씨비 준비 완료. 그렇게 거긴 못 치겠는데요. 어? 준비. 아, 이제 없습니다. 출동합니다. 알겠습니다. 그 위치는 입가이.
수신 완료.
사이오닉 방출기를 설치했습니다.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는다고 약속해 주십시오.
인류를 구하는 데 필요한 일이라면 뭐든 할 거다. 굳은 일이라고 가리기엔 우리의 책임이 너무나 막중하니.
전 아직도 이 일이 내키지 않습니다, 아키트러스님. 저그에게 당해도 싼 사람은 없다고 생각해요.
자네가 이번 일에 감정이입을 한다는 걸 알겠지만
수신 중입니다.
나 기다리고 있다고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같은 생각입니다.
작전 준비 완료.
사이오닉 방출기를 설치했습니다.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는다고 약속해 주십시오.
인류를 구하는 데 필요한 일이라면 뭐든 할 거다. 굳은 일이라고 가리기엔 우리의 책임이 너무나 막중하니.